도착! 여기가 우리 자리인가 보다.
감사합니다. 신기하다.
엄청 푹신해서.
내가 생각한 프렌치 토스트가 아니야.
응.
난 계란물에 데친 건 줄 알았지.
뭔가 엄청. 이거 먹방 아니야?
먹어보겠습니다.
먹방.
이거, 이거.
어.
어딨어?
그 먹방 보면 특유의 음식 가까이 보는
오렌지 와인, 이거 내추럴 와인인가?
응. 그, 그래, 여기서 추천해달라고 해서 오렌지 와인으로.
추천해달라고 할까?
어떤 스타일이 좋으실까요? 약간 청량감 있고 산뜻하고 달달한 거.
달달한 거.
이거 엄청 달달해요.
왜 드세요? 왜 드시죠?
어, 향 좋다.
생각나세요?
네. 괜찮네. 근데 많이 안 달아서 넌 단 걸 좋아하는데 나는 괜찮은데 많이 안 달아서. 안 달아서 괜찮니?
적당히 괜찮은데? 별로 안 떫어.
응. 어, 넌 그래도 단 거 좋아하는데.
근데 단 거 먹으면 계속 목말라.
응. 난 와인은 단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진짜 맛있네, 근데? 근데 진짜 맛있다.
응. 아, 와인 좋다. 맛있네.
음, 아스파라거스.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난 로메인 좋아하는데 상추. 음,
맛있어.
맛있는 냄새나.
우와.
어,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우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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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오, 안 보여.
음, 모두죽에 한 건데. 아, 맛있다.
음!
맛있지? 만다까지 먹어야지.
나 푸딩을 처음 먹어.
응, 근데 푸딩 안 갖고 뭔가 맛있는 냄새나.
장미. 뭐지? 오. 내가 좋아하는 박하사탕. <laughs> 어, 첫줄 좋다.
먹고, 먹고 이빨 닦으라고.